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술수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구성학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도 나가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목표는 구성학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리고 구성학 역사, 그리고 하도와 낙서의 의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학이란, 구성학에서 구성은 7개의 별을 의미하는 북두칠성과 좌보성, 우필성을 포함한 9개의 별을 의미합니다. 점을 치는 순간에 연월 일시에 9개의 숫자가 배정이 됩니다. 간지와 구성을 9개의 칸으로 이루어진 구궁에 배치하여 길흉을 판단하는 상수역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성학 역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학은 구성기학, 구성술, 구성점, 구성방위학 등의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학은 하도와 낙서의 그 기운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도의 근본을 두고 낙서에 나오는 1부터 9까지의 자연수를 시간을 상징하는 낙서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도의 낙서의 의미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의 변화 원리를 그려놓은 것이 하도라고 한다면 지구의 변화 원리를 설명한 것이 낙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도는 지금으로부터 5600여 년 전 하수, 지금의 송화강가에서 용마의 등에 나타난 상을 보고 그린 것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낙서는 4000여 년 전 군현홍수로 인해 치수 사업을 하던 하나라를 창업한 우임금이 낙수에서 신구, 신령스러운 거북의 등에 나타난 상을 보고 그린 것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의 도서관은 하도와 낙서를 모신 곳이라는 말에서 비롯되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도의 낙서에 대해서 잠깐 그림을 보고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편에 있는 심벌이 하도가 되고 좌측편에 있는 심벌이 낙서가 되겠습니다. 하도의 근본을 두고 낙서의 쓰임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도보다는 낙서의 쓰임과 이치적인 부분을 앞으로 계속 따져보고 살펴볼 것입니다. 조금 전에 나왔던 낙서의 모양을 이렇게 숫자로 구궁의 칸 안에 배속을 한 것입니다. 중궁에 5라는 숫자가 있고 낙서의 5개의 심벌이 숫자 아라비아로 이렇게 변형이 된 것입니다. 5, 6, 7, 8, 9, 1, 2, 3, 4, 다시 5 이렇게 순서대로 규칙에 의해서 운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측 부분에 보게 되면은 5라는 이 숫자가 오왕토성이 되고 6이라는 숫자가 600금성, 7이라는 숫자가 7적금성, 8이라는 숫자가 800토성, 9라는 숫자가 구자화성, 1이라는 숫자가 100수성, 2라는 숫자가 2억토성, 3이라는 숫자가 300목성, 4라는 숫자가 4록목성, 다시 오왕토성으로 이렇게 어떠한 규칙에 의해서 움직이면서 배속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규칙과 이치에 대해서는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에 꼼꼼히 차례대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